길을 걷다가 담벼락이나 또는 바닥에 이렇게 갈라진 틈새들을 보면은 가끔 가끔 그 틈새에 예쁜 꽃이 이렇게 올라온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꽃을 보면서 그 경이로움에 황홀해했던 기억들이 있어요. 그 틈에 어떻게 그 꽃이 피었을까 하는 거죠. 물론 이렇게 아름드리 정원에 있는 꽃들 참 아름답고 좋아요. 그런데 그 생명의 그 신비함과 같은 그 틈새에 핀 꽃들은요, 또 다른 경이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사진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예요. 이런. 갈라진 틈에서 꽃이 피어나요. 만약에 저 꽃이 없다면 그 갈라진 틈은 어떻게 보였을까요? 사람의 마음을 좀 어둡게 만들었을 것 같아요. 왜 이 갈라져 가지고. 근데 꽃이 피니까 거기에 또 다른 희망, 또 다른 하나님의 경이로움, 그리고 강인한 생명력이 주는 어떤 박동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어떠세요? 좋죠? 이런 아름다운 일들, 경이로운 일들이 자연에만 일어나지 않고 우리들의 삶에서도 이루어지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인간도 살다 보면 얼마든지 갈라질 수 있어요. 틈이 벌어질 수 있죠. 그렇지 않나요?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이 틈도 벌어지고 이런저런 일로 갈라지기도 하고 마음에 상심이 되기도 하고 생각하면 그 갈라진 틈 때문에 내 마음이 부끄럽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가슴 아프기도 하고, 가까운 사람과 그런 일이 있다면은 메꿔질 수 없는 그 틈으로 인하여서 갖게 되는 그 마음의 절망감은 더 크리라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 마음속에 한 가지 소망을 갖게 돼요. 갈라진 틈에서 피어난 꽃처럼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서 갈라진 틈에 꽃이 피어나면 얼마나 좋을까. 아름답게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경이로움들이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만 하면 마음이 참 씁쓸했는데 거기서 피어난 꽃 때문에 다시 회복하고 안아줄 수 있고 하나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참 아름다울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불가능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불가능할까요? 아니에요. 내 힘으로는 혹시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우리를 회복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용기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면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 아닐까 하는 그런 바람도 가져보게 됩니다.
그 좋은 예가 오늘 빌레몬서에 담겼습니다. 빌레몬서가 비록 한 장밖에 안 돼요. 신약 성경에서 가장 짧은 서신이죠. 근데 그 안에 담긴 내용은요, 깊고 참 좋고 우리들이 마음에 새길 만한 부분들이 이 빌레몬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이 보낸 편지가 빌레몬서인데요. 이 빌레몬서 1장이라고 일자도 없어요. 하나로 이루어져 있으니까요. 짧은 서신이죠. 거기에 주인공은 두 사람 빌레몬과 오네시모고, 진짜 주인공은 뒤에 그림자처럼 있는 바울 사도가 바로 이 빌레몬서의 주인공입니다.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빌레몬은 주인이었어요. 오네시모는 빌레몬을 주인으로 섬기는 종이었고요. 그런데 어느 날 오네시모가 주인을 배신하고 도망칩니다. 당시 로마 법에서는요, 그 종은 주인의 집을 떠날 수가 없어요. 허락 없이는. 그런데 도망을 친 거예요. 빌레몬서 읽어보니까 그저 도망친 것이 아니라 돈도 한 움큼 훔쳐가지고 도망을 쳤어요. 도망친 오네시모, 한참 후에 그가 발견된 곳은 다름 아닌 감옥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갇혀 있었던 그 감옥에 오네시모가 갇히게 된 거예요. 성경은 잘 나와 있지 않지만 추측해 보면 이렇게 됐을 것 같아요. 도망쳐 와서 대도시로 나갔겠죠. 뭔가 자기의 살 길을 찾아보려고. 근데 그게 잘 쉽게 열려지지 않잖아요. 막막해졌어요. 그러니 오네시모가 혹시 범죄와 같은 것에 연루되어 가지고 붙잡혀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은 아닐까 하는 나름대로 추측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감옥에까지 갔는데 전화위복이라고 할까요? 그곳에서 참 좋은 사람을 만난 거예요. 바로 바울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되었고 바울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듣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죠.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받았지만 오히려 오네시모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알잖아요. 복음은 우리의 죄를 더 깨닫게 하고 드러나게 한다고. 이전에 자기가 잘못했던 부분들이 그리스도인이 되고 복음을 알게 되니까 속에 묻어놨던 것들 점점점 그 앞으로 드러나게 되고 그게 자기 자신의 삶을 괴롭게 만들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네시모 그리스도인이 됐지만 지난날 자신의 잘못으로 인한 죄책감과 미안함은 점점 더 커졌을 것이죠.
그로 인해서 오네시모는 회심의 과정에서 지난날 자신의 잘못을 바울에게 고백을 하게 되고, 바울은 그 일이 자기가 전에 복음 안에서 만나고 알고 있었던 빌레몬과 연결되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된 후에, 아, 오네시모에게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니 그에 걸맞는 좋은 믿음의 선물을 하나 줘야 되겠다 생각해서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화해를 위해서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게 바로 빌레몬서라고 하는 짧은 서신서예요. 오늘은 4절에서부터 18절 말씀까지 읽었는데요. 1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읽어도 그렇게 크게 길지는 않겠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서 조금 생각해 보면은요. 오늘 본문은 둘로 나뉘어져요. 앞에 4절에서 7절 말씀은요. 이 편지를 받는 빌레몬을 향해서 빌레몬이 어떤 사람인가, 어떻게 바울의 마음에 있는 사람인가에 대한 내용이 4절에서 7절에 있어요. 그에 대한 애정과 신뢰죠. 그리고 8절 말씀부터는 이 편지를 쓴 본래의 목적, 오네시모와 함께 화해하고 오네시모를 받아주십시오 라고 하는 부탁의 이야기를 그 뒷부분에 쭉 써내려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4절에서 7절 말씀 한번 읽어보죠. 빌레몬이 어떤 분이었는지 이 내용이 나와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너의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어때요? 참 좋죠? 이런 느낌을 갖습니다. 아, 빌레몬 참 그리스도 안에서 잘 살아온 분이구나 하는 생각을 해요. 한 구절 한 구절이 그래요. 예수님과 모든 성도에 대한 빌레몬이 보여준 사랑과 믿음이 참 귀하다. 빌레몬의 믿음의 모습이 다른 이들에게는 선을 알게 했고 그 모습이 다른 이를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도와주었다. 성도들은 빌레몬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평안함을 얻게 되었고 이를 듣게 된 바울의 마음마저 큰 기쁨과 위로를 받게 되었다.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오네시모라고 하는 도망친 종을 보낼 수 있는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빌레몬의 성품과 믿음에 대한 확신, 있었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낼 수 있었던 거죠. 빌레몬이 엉망으로 살아간 사람 같으면 괜히 보내서 오네시모가 또 한 번의 상처를 받게 되면 어떨까 염려가 됐겠죠. 근데 빌레몬이라면 내가 오네시모를 보냈을 때 용납해 줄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그 마음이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일도 가능했겠다 생각이 되어져요. 어질게 살았죠. 신실하게 산 분이 바로 빌레몬이죠. 그러니까 좋은 믿음의 어른이에요. 근데 생각해보면 이런 좋은 믿음의 어른이 어떤 공동체에 있다고 하는 것은요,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할 뿐만 아니라 어려운 위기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힘이 되어져요. 그러니 한마디로 정리하면 복이에요. 그 공동체가 복이에요. 가정에 이런 좋은 어른이 있잖아요. 신실하고 어진 마음을 가지고 있는 어른, 그 가정이 복이에요. 왜냐하면 숱한 갈등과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큰 힘이, 저력이 바로 거기에서 나오거든요. 법과 규칙이 아니에요. 사람의 사람됨이에요. 인격의 성품이에요. 신실한 믿음이에요. 그 품의 넓이가 여러 가지 어려움과 아픔과 슬픔까지도 다 안아줄 수 있는 힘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 빌레몬이 있는 골로새 교회는 얼마나 복됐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돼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골로새서를 읽어보면요, 조금 더 달리 읽혀지는 그 마음도 갖게 되고요. 신실한 사람이 있는 공동체, 가정, 교회, 국가마저도 참 복이다 하는 생각을 하고 우리 마음에는 그런 사람이 내가 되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의 기대도 가져봄직합니다. 그렇게 빌레몬은 참 선하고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오네시모가 더 괘씸한 거예요. 이렇게 잘해주고 어진 믿음의 사람인데 어떻게 도망쳐? 어떻게 돈까지 가지고 훔쳐가지고 도망칠 수 있어? 근데 잠깐 오네시모를 좀 변호를 제가 해본다면, 주인이 아무리 잘해주어도요, 뛰어넘을 수 없는 자신의 신분과 처지에 대한 격차가 있었던 거예요. 자기도 자유인이 되고 싶거든요. 아무리 잘해줘도 자기가 마음에 품고 있는 것들을 누리면서 성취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리고 나가려고 하니 가지고 있는 돈이 있나요? 그러니 슬쩍 했겠죠. 그리고 나가가지고 뭔가 내 나름대로 자유롭게 정말 내 자신의 인간적인 것들을 성공하고 성취해보고 싶다 하고 시작했는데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나요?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빠질 수 있는 길은 어두운 길로 빠질 수밖에 없었고 감옥까지 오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오네시모에 대한 변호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어때, 좀 일리가 있어요? 납득이 되나요?
그런데 이유가 어떻든지요, 빌레몬과 오네시모는 메꿔질 수 없는 깊은 골이 생긴 것은 당연해요. 한편에는 죄책감, 한편에는 괘씸함. 괘씸함과 죄책감으로 인하여서 파진 골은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깊어졌을 거예요. 누가 먼저 손을 내밀 수 없을 정도로 힘든 깊은 골이 벌어져서 그 경계가 점점점 벌어졌을 것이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건널 수 없는 경계, 이 깊은 골에 오늘 누가 그 가운데로 파고 들어갑니까? 바울이에요. 거기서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잡았어요. 경계에 바울이 들어가니, 바울이 없을 때는 경계만 보였는데 바울이 들어가니 바울이 중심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경계가 중심이 되어져서 손을 펼쳐서 한쪽에는 빌레몬, 한쪽에는 오네시모를 잡고 두 손을 하나님의 선함으로 연결해 주고자 하는 바울의 노력이 있기 때문에 그 경계는 더 이상 벌어져 틈이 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메꿔지면서 하나님 안에서 또 다른 거기에 경이로운 신비의 자리, 마치 갈라진 틈에 꽃이 피어나는 것처럼 거기서 또 다른 희망, 또 다른 화해와 평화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자리가 되어진다 하는 거죠. 경계가 중심이 되다, 이렇게 제목을 잡고 나니까요, 이 속에 담겨져 있는 기독교 신앙의 매우 깊은 의미가 있음을 우리가 알게 돼요. 보면은요, 하늘과 땅이 갈라져 있고 하나님과 인간의 사이가 죄로 인해서 벌어져 있었어요. 더 이상 인간은 하나님께 나아가기 어렵고 하나님의 마음은 죄된 인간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고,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결심이 성육신, 내 아들을 보내겠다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중간에 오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간에 오셔서 갈라진 틈, 죄로 인해서 벌어진 틈을 메꿔주시면서 십자가의 구멍난 손으로 양쪽의 손을 붙잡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죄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자비의 용서를 받아 비로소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계가 중심이 된다고 하는 것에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만 예수님께서 중심이 되셔서 하나가 되게 하셨나요? 죽음과 삶의 경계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손을 내밀어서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 꽉 막힌 벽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문을 내어주시고 삶에서 죽음에서 죽음을 넘는 삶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죠.
대립과 갈등이 있는 곳에, 미움이 있는 곳에, 아픔이 있는 곳에, 전쟁이 있는 곳에 평화를 선포하고 의를 선포하고 선을 선포하고 사랑을 선포하고 화해를 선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평화의 왕으로 우리의 모든 갈라진 틈, 벌어진 틈을 하나로 이루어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시라는 거죠. 바울은 그걸 느꼈어요. 바울이 먼저 경험했어요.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서 그의 마음속에 좋은 선물이지만 또 다른 어떤 그 책임과 같은 오네시모와 내가 알고 있는 믿음의 자녀 빌레몬과 하나가 되어 하나님 안에서 화해를 이룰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그 마음이 친필 편지가 되어 빌레몬에게 보내지게 된 것입니다. 편지를 썼어요. 누가 이 편지를 보냈나요? 오네시모가 손에 들고 빌레몬한테 가서 바울이 보낸 편지입니다라고 전해줬어요. 아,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그런데 그 일을 하게 하신 거예요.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빌레몬서에는 그 결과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들이 그 결과를 짐작해 볼 수 있는 구절이 있는데, 빌레몬도 골로새 교인이고 이 오네시모도 골로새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골로새서를 읽어보니까 오네시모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 나오고 있어요. 4장 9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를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한참 후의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이거예요. 오네시모가 편지를 가지고 빌레몬에게 갔어요. 처음에는 힘들었겠죠, 받아들이는 게. 하지만 편지를 읽고 난 다음에 바울의 진심을 알게 되었으니 오네시모가 달리 보였을 거예요. 오네시모를 맞이했겠죠. 서로가 함께 지내면서 서로 미안함, 죄책감, 배신감을 얼루졌던 갈라진 틈들이 복음의 사랑 안에서 점점 점점 다가가서 손을 맞잡고 함께하게 되었겠죠. 그리고 바울이 부탁한 것처럼 이제 그 오네시모를 나에게 보내주면 나의 선교 동역자로 함께하고 싶다. 그래서 오네시모는 화해 끝에 바울 사도에게로 다시 돌아가고 바울 사도와 함께 선교의 삶을 살아가게 되다가 골로새서에 무슨 일이 있으면은 오네시모를 보내서 안부를 묻고 오네시모를 통해서 위로를 하고, 그래서 골로새 속에는 오네시모에게 내가 오늘 이 편지를 보낸다, 그렇게 바울 사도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네시모에 대한 소개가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 함께 보내오니 그는 너에게 온 사람이라 그들이 너 여기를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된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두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마치죠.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비를 통하여 용서를 받는다고 해서 우리가 인간적으로 지은 잘못이 모든 것들이 끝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걸 먼저 알았어요. 알았기 때문에 오네시모를 굳이 빌레몬에게 보내서 화해하게 한 거예요. 밀양이라고 하는 영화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던진 메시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는 내 속에서 잘못된 것들이 더 또렷하게 기억나고 그것의 화해와 용서와 용납과 사랑으로 함께 관계를 회복해 나가는 의미가 우리에게 믿음 안에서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거죠. 그게 틈새에 피어난 꽃이에요. 틈새에 피어난 꽃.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음에 생각해 보면 이거는 오네시모와 빌레몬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입장을 살펴보면 언제는 우리가 빌레몬의 입장에 있을 수도 있어요. 누군가 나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떠나갔어요. 생각만 해도 속이 상하고 미워요. 또 어떨 때는요, 우리가 오네시모가 되기도 해요. 누군가에게 마음에 아프게 하고 떠나왔어요. 근데 살아오면서 생각해보면 그거는 우리 마음에서 없어지지 않아요. 잠깐 묻어둘 수는 있어요. 근데 어떤 계기가 돼서 불끈불끈 솟아나면 내 마음을 괴롭게 하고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 더 깊게 갈 수 있도록 방해하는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낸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하게 누리는데 걸림돌이 되어진 이런 관계들, 갈라진 틈들, 벌어진 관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꽃을 하나 피우듯이 함께 회복하고 치유하고 함께하여 그 틈에 피어난 꽃을 보면서 경이로움과 황홀함을 느끼듯이 우리 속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사랑의 은총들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격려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도와주시는 주님의 말씀이라 여깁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곳곳에 함께해서 그러한 실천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에 아름다운 정원도 이루지만 갈라진 틈 사이에 꽃이 피어나 더욱더 경이롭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영광 찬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